네, 기백반 체육교실 오늘은 나의 체육 수업은 왜 이렇게 하루살이일까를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육 수업이 어려우신가요? 체육 수업을 하루살이 인생처럼 하셨는지요? 체육 수업을 어떻게 할지 몰라서 맨날 똑같은 것만 하시나요? 제가 앞으로 시리즈로 체육 수업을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살이 체육 수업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및 알람 설정 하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체육 수업에 서투른 교사들의 체육 수업 모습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체육 활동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신이 없고 피하게 됩니다. 그런데 애들이 체육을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인디스쿨 같은 플랫폼에 들어가서 자료를 찾기 시작합니다. 어떤 선생님이 올려놓은 영상이나 활동을 봤는데 재밌어 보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댓글도 좀 달려 있고요. 그러면 이 활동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장애물이 나오죠. 바로 준비물입니다. 우리 학교에 어떤 체육 물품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어떡하느냐? 되도록이면 준비물이 없는 활동이나 약간의 준비물이 있는 것을 찾습니다. 그러고 나서 체육 시간에 애들한테 이 활동을 소개하는데요. 여기서 두 가지 케이스가 발생해요. 하나는 학생들이 되게 좋아하는 케이스죠. 그래서 교사의 기분이 좋아집니다. 다른 하나는 학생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실망하고 체육이 더 싫어집니다. 그렇게 체육 수업을 때우고 생각 안 하다가 체육이 내일 들으면 다시 앞에 과정을 반복합니다. 그렇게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죠. 여기서 체육 수업에 서투른 교사들을 조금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체육 수업이 어려울까요? 학술적으로 접근하면 PCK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사들이 학생들을 잘 가르치려면 내용교수법, 즉 PCK, 이거를 어떻게 읽냐면 Pedagogical Content Knowledge라고 합니다. 요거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내용교수법은 교수학습적 지식인 PK와 내용학적인 지식인 CK로 구성이 됩니다. PK는 교수학습적인 지식으로 수업 설계, 수업 기법, 수업 평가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고요. CK, 즉 Content Knowledge는 교사들이 가르치고자 하는 영역에 대한 지식을 말합니다. 체육교과에서 전문성을 지니려면 교사가 둘 다 가지고 있어야 하지만 우선 내용학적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 어려움을 느끼는 게 커요. 교사들이 어떤 체육활동이 있는지 알고 있고 경험을 해보았다면 학생들을 쉽게 가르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체육활동이 있는지 모르니 부담스럽고 자신이 없는 것이죠. 즉 CK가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PK가 부족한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교육과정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교육과정은 공교육에 있는 교사들에게 나침반과 같습니다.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떤 내용을 어떤 방법으로 가르치고 평가는 어떻게 하는지 나와 있는 게 교육과정이죠. 교육과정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면 PK가 훨씬 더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살이 수업을 탈출하기 위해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영상을 활용한 체육 수업을 하자는 거고요. 이거는 CK를 기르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체육 교육과정에 대한 이해를 하자는 건데요. 이거는 PK를 기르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PCK를 가지려면 PK와 CK를 둘 다 가져야 하는데요. PK는 교육과정을 이해하면서 발전됩니다. 그리고 CK는 내가 직접 해봐야 되는데 모든 체육활동을 다 해볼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요새 체육활동을 설명하는 영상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그 영상을 활용해서 체육 수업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요 다음 시간에는 CK를 기르기 위해서 영상을 활용한 체육 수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활용한 체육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알면 정말 쉽게 체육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시간에는 체육 교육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PK를 길러보겠습니다. 이번에 기백반 체육교실과 함께 체육교육 전문성을 높여보면 어떨까요? 체육 수업은 모든 아이들이 좋아합니다. 체육 수업을 잘하면 아이들이 선생님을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